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네, 오늘 스트라이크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스트라이크 팔월 이십일일 거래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상장 폐지를 열흘 정도 앞두고요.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종목입니다. 네, 스트라이크요. 여러분 모두 아시는 것처럼요. 상장 폐지를 앞두고요. 상폐빔, 유의빔 등 아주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상폐 결정을 앞두고 유의빔 때문에 오십이 퍼센트까지도 급등을 했다라고 하고요. 거래 종료 임박에도 시세 사십오 퍼센트 폭등, 미스터리라고 하는데요. 이런 걸 바로 유의빔, 상폐빔이라고 합니다. 네, 상장 폐지를 앞두고 폭등, 그리고 급등하는 모양새를 자주 보셨을 텐데요. 스트라이크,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차트 보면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스트라이크 만 오천사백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차트 정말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데 함께 보실게요. 네, 보시면요. 지난 육 일에 아주 급격하게 올랐다가 주중에는 이렇게 조정을 거치는 모습 보이고 있었는데요. 네, 오늘요. 이렇게 거래량이 몰리면서 두 번이나 상승하는 모양새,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월 이십일일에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때 상장 폐지를 앞두면서 거래량이 종종 몰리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언제 매도하면서 깔끔하게 손 털고 나오느냐, 손해 보지 않고 어떻게 이 거래 종료를 마무리할 수 있느냐인데요. 제가 이 흐름 잘 타가지고 고점에서 잘 매도할 수 있도록 모든 전략과 타이밍 알려드릴 거니까요. 모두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요. 차분하고 침착하게 전략적으로 가는 우리의 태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밝혀드릴 거기 때문에 모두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스트라이크는 떠나지만요. 저희 팔월, 구월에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까지도 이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모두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면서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어렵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특히나 오를 때 따라 사다가 고점에 물리시는 그런 일 없도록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일만 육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런 정책이 어쩌고 저쩌고 법안이 어쩌고 이런 거 하나하나 살펴보고 알아볼 시간 당연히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요, 먹고 살기 바쁘니까요. 힘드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문가들은, 그리고 세력들은요, 절대 이 안에 숨겨진 기밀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날 뉴스 기사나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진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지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올랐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천칠백억 손실에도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거는요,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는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 했었어요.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이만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십삼 점 칠삼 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모두 수익 보셨던 거 저 기억이 납니다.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싹 다 매수 매도 목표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 머리 싸매지 마시고 이 번호로 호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 번호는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가능하고 자동 답장 시스템으로 구독자분들이 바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 호롱이라고 문자 주셔야 가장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요, 절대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거나 조건을 걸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아무것도 몰라도 모두 차근차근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밝고 바른 길로 안내해 드릴 테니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호롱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실시간으로 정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